자, 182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fx를 x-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고, 자, x 플러스 5로 나누었을 때 마이너스 9다. 자, 그렇게 할 때 fx를 자, 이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 2차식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 있는 x-와 x 플러스 5를 곱한 애예요. 자, 그리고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라고 하면 이 rx를 1차 이하의 식이라고 해서 ax 플러스 b라고 놓을 수가 있죠. 자, 항등식 한번 잡아볼게요. 자, fx를 x-5, x 플러스 5 곱한 걸로 나누면 어떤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ax 플러스 b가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요. 자, 여기서 f의 5가 얼마야? 1이야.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F의 마이너스 5가 얼마야? 마이너스 9야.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자, 그럼 여기에서 양변에 x에다 5를 대입하면 자, f5가 1이니까 자, 1은 자, 5가 대입되면서 여기 쭉 날아가고 여기도 5가 대입되면 5a 플러스 b다. 자, 그리고 양변에 x에다 마이너스 5 대입해주면 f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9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5 대입되면 쭉 날아가니까 얘가 마이너스 5a 플러스 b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거 연립하면은 ab 구할 수 있는데, 자, 먼저 더하면 마이너스 8은 2b가 되니까 b는 마이너스 4. 그 다음 여기에 마이너스 4 넣으면 얘가 5a가 5다. 그래서 a가 1이다 이거 알 수 있으니까 자, a는 1. 자, 그럼 이걸 이용하면 자, rx가 ax 플러스 b니까 x 마이너스 4가 rx구나 이거 알 수 있고요. 그럼 우리가 r의 7이라고 하는 애가 3이다 라고 계산을 바로 하시면 되겠죠.